아, 머리 아파.
<laughs>
요즘 귀신이 많다는데. 저기 귀신이 많다는데 어떡하지?
개소리야.
그래서 머리가 아픈가?
개소리야.
아, 머리 묶어야겠다.
어? 그래?
아, 머리 묶어야지. 아, 머리 묶어야겠다.
아, 웃겨.
비켜라, 비켜.
<laughs>
어디로 비키면 될까? <laughs> 야, 그림자 나와. <laughs>
네네네.
여기 저기야? 별론데? <laughs>
화장실 갔다 가잖아, 엄마가.
별론데?
브이로그로 찍을까, 그냥?
응.
여기 자연이 너무 지리는데?
저는 자연이 좋아요.
뜨거워.
저는 바다보다 산이 더 좋아요. 왜냐면 산에는 계곡도 있고 <laughs> 계곡도 있고 나무도 있기 때문이에요. 바다는 흙이랑 물밖에 없잖아요. <laughs> 왜?
<laughs> 그니까. 아, 나 산 너무 예쁘다, 근데.
그래서 제가 산을 좋아하는 이유는요. <laughs> 이 푸르른 색깔이 너무 아름답기 때문이에요.
아, 가리지는 마. 그냥 한가운데 서있지 말고 그냥 약간 사이드에 서서 말말을 해, 그냥. <laughs> 아, 웃겨.
숲 해설가로서 제가 <laughs> 해설을 해드릴게요.
<laughs>
이곳은 단풍나무입니다.
누가 봐도 단풍나무. <laughs>
<laughs> 이상입니다.
아, 웃겨. 아, 재치걸 어떻게 해야 돼, 진짜.
웃기다 웃겨. 웃기다 웃겨.
<laughs> 너무 웃기다. 아, 야, 하늘 색깔 너무 이쁜데?
아, 웃기다 웃겨 해.
뭐라고?
웃기다 웃겨 하라고.
알았어, 웃기다, 웃겨.
아니, 노래로.
웃기다, 웃겨. 됐냐? 여기 개미가 지나가고 있네요. 어디였지? 바쁘다, 바빠. 와, 여기 그늘이 너무 예쁜데? 화장실에서 너무 시끄럽게 하잖아. 아, 저기 예쁘다. 어머. 여기 이런 바닥이 진짜 위험하거든요? 넘어지기 딱 좋죠. 밟히기도 딱 좋고. 어머, 꽃가루가 날리네. 꽃가루를 날려 른데른데르데르 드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가리입니다. 날씨 진짜 좋다. 아, 제가 원래 안경을 안 쓸라 했는데 이런 자연에 오면 잘 보고 싶은 마음에 안경을 씁니다. 렌즈를 꼈었는데 렌즈는 너무 눈이 불편해서 안경이 편해요. 너무 잘 보여요. 그리고 여기는 공주 마곡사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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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우, 더워. 왜 이렇게 뜨거운 거야? 좀 그늘을 찾아가야겠구만. 아니, 왜 5월달 말이라지만은 갑자기 여름이 되는 거지? 몇 주 전까지만 해도 왜 이렇게 추워? 언제 여름 되지? 이랬는데. 어머, 뒤에가 거의 그냥 날아가네. 나밖에 안 나오네. <laughs> 화장실에서 하는 말이 여기까지 들리는구나. 어머, 민망스러워라. 날씨가 참 좋네요. 오늘 제 착장은요, 파란 바지를 입었어요. 흰색 티셔츠에 파란 바지. 아, 날씨 좋다. 산 이쁘죠? 산은 그냥 예뻐. 나무는 나무 플러스 파란 하늘은 그냥 미치지 미쳐. 미치지 미쳐. <laughs> 민망스러운 일이 생길 뻔했네요. 어, 캐스퍼다, 캐스퍼.
어디가 저리야? 어디가 저리냐고 도대체가.
<laughs>
왜 도대체가 이게 <laughs> 이렇게
아니, 절이라며. 아니, 절이라며. 어디 있는데? 저기야?
몰라, 저기겠지. 절이라며, 요리라며, 요리저리라며. <laughs> 네?
어, 재밌네.
뭐가 뭐야? 이 나무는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쫙쫙 뻗어 있어?
그니까. 엄청 쭈쭈.
이것 봐, 나무와 교감하는 나. <laughs> 맞아.
웃겨.
이건 뭐지? 이거 민들레 아니야? <laughs> 이것은 뭐야? 되게 작다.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김하나 관찰기.
되게 작아.
아, 이거 찍은 거야?
되게 작아, 되게 작아.
아, 야, 너무 귀엽다.
찍어야겠다. So cute.
팔랑팔랑거리네. 난 갈게. 진짜 예쁘다. 어머, 얘 목에 뭐가 묻어있어.
뭐? 아, 뭐야?
<laughs> 뭐가 묻어있어. 좀 닦아, 뭐해.
뭐야? 뭔데?
몰라.
비누가 왜 여기 묻어있지?
<laughs> 열심히 씻었나봐.
이것 봐, 귀엽다.
아니, 같이 가요, 아줌마.
여기라는데?
아줌마, 거기 아니라는데요? <laughs> 표지판 보러 가는 거잖아.
뭐야, 여기래. 아, 귀여워.
지뢰다, 지뢰! 바닥에 지뢰 폭탄이다!
뭔데, 이게?
뭐야? 예쁘다. 계란 후라이. 암냠냠. 암냠냠. 내가 봐줄게.
뭐래? 아, 눈 아파. 지금 현위치 우리가 여기잖아. 그러니까 여기로 가야 된다는 거잖아 지금. 맞지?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면 된다는 거지. 왜 이렇게 길이 애매하냐? 왜 나 놓고 감? 냠냠. 날씨 좋다. 예쁜 꽃들과 함께 걷는 오늘.
자라 이 소리 좀 봐봐. 이 소리 완전 너 목소리랑 똑같아. 내가 금방 찍은 거거든? 그치?
<laughs>
이쁘지? 이거까지.
네가 한 거야?
어!
나 아니야?
금방 내가 했어!
진짜?
어!
그냥 나 같은데? 와, 이러니까 자매지. 내가 그랬잖아. 자매들이랑 형제들은 목소리가 거의 비슷하다고. 다도 회원 모집한대.
이쁘지 너?
아, 나 다도 하고 싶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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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템플스테이 <laughs> 템플스테이 가는 길.
나도. 나도. 템플스테이 가는 중.
<laughs> 진짜 웃기다. 아유, 아유.
우리 이름이 진상스님이야.
엄마가 이거 보고 웃었어요. 인상스님이래. <clears throat> 냠냠.
여기 예뻐. 그치 엄마?
뭐야? <gasps> What the fuck? 여기 뭐야? 개 예뻐.
걔는 빼지.
야, 너 거기서 대기. 너 대기.
일단 대기. 일단 대기.
이쁘다. 실제로 보는 게 더 예뻐. 찍는 것보다. 저기 스님들 옷이 지금 걸려져 있는 것 같은데?
저거 완전 영화 같은 곳에서 저 옷 뺏어가지고 스님인 척 하잖아. 입어서 알지?
<laughs> 무슨 영화를 본 거야? 그 약간 웃긴 영화 같은데.
스탑! 너 거기 스탑! 일단 대기.
사진 찍어주게?
어.
알았어. 안경 쓸까 벗을까?
벗어. 일단 벗어.
잠깐만요. 저희도 해야 되나요?
아, 나 왜 이렇게 찍어준 거야?
열심히, 네가 그렇게 생긴 거겠지.
<laughs> 이거 뭔지 뭐야?
모래 먼지, 모래 먼지. 여기는 영산전이라는데?
마곡사 대문. 문을 <laughs> 지나면 속세를 벗어나 불교 세계를 들어가게 되며 해탈을 하겠다는 마음을 해탈? 나 왜 이렇게 해탈이냐는 소리 들었는데 해탈문이라고도 한대요 여기를. 중앙통로 양면에 양편에 보현, 문수, 동대상을 모시고 있다.
아, 그럼 이 한자가 해탈문이야?
고종 1년 어쩌고.
아, 그래. 오, 엄마 모델인데.
<laughs> 배 나온 아줌마가 모델이냐?
<laughs> 어, 뭐 어때? 배 나온 사람 모델 못한다는 법 있어?
아니면 이렇게 무서워. 난 그런 거 필요 없어. 난 진짜 현명하고 지혜롭고 싶어.
나도 지혜로운 삶을 살면서
인생을 즐기면서 후회 없이 살고 싶어요, 저는.
나는 살면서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진짜 제대로 알고 제대로 행동하고 싶어.
그건 죽을 때까지 못 깨닫는데.
그니까 그러고 싶다고 하잖아 지금.
나는 내가 스스로 완전한 사람이 되고 싶어. 난 너무 모자란 것 같아.
내 말이 그 말이야.
난 진짜 올곧게 그리고 줏대 있게 살고 싶어. 내가 막 흔들리면 속상해.
엄마 어디 간 거야 또? 혼자 막 완전 자유로운 은희야.
아, 이 아줌마 진짜. <laughs> 은희야 같이 가.
<laughs>
아, 왜 혼자 가고 그래. 저기 있다.
아, 너무 예쁘다. 나 저래서 살고 싶어. 안 그래?
엄마 너무 귀여운데?
나 저래서 살고 싶어. 안 그래?
이쁘죠? 연등, 연꽃?
근데
연등을 날 보냈나봐. 아, 이쁘다. 엄마 지금 산신각 가는 거야? 어떻게 잘 보고 간다. 엄마 고양이다.
어디?
저기 들어갔어. 봤지?
어, 봤어, 발.
가자.
언니 와야지.
이쁘다. 이쁜 포인트를 잘 아시네.
깜짝이야. <laughs> 핸드폰을 들고 기다려.
<laughs> 고양이다.
영아.
어디에 그리 바삐 가시나? 고양이다. 밑으로 들어갔어.
어우, 먼지.
여기로 올라가세요. 여기로 가셔야 됩니다.
산 좋아요. 산이 좋아. 아니, 진짜 산이 좋아.
얼쑤 내가 할게. 시작.
산이 좋아.
얼쑤.
산이 좋아.
리히.
산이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그 박자 아니야.
우리가 지어낸 노래야.
산산이 산이 좋아요. 이거야.
알거든?
아우, 꽤.
아우, 오랜만에 산 타는데.
<laughs>
우리 어제 운동했던 여기가 좀 아픈데?
난, 좀 겨드랑이 밑에가 아파. 약간 경사가 높다.
머리야.
나 머리 아파.
나 술 먹어서 그래.
난 어질어질해. 더워서 그런가. 더위 먹었나. 조심히 가세요. 다들 안 넘어지게. 가서 찍어야겠다.
엄마 산
공주 마곡사 국사당 산신각. 마곡사 국사당은 자장, 범혈, 도선, 보조 등 신라부터 고려시대 최고의 승려인 국사의 영정을 모신 곳이다. 조선 후기까지 삼국사 영당이라 하여 세 분의 국사만 모시다 보조 국사의 영정을 더하셨다. 신라 때 자장 열사가 마곡사를 지은 후 도선이 보사. 저희도 한번 가보겠습니다.